취재 도중 우린 체가버섯을 먹고 엄청난 효과를 경험했다는 사기암 환자를 톰스쿠주의 작은 도시 아시나에서 만날 수 있었다. 올해 75세인 니콜라이 게라시모비치 씨, 8년 전 최장암 말기 판정과 함께 1년 시한부 선고를 받았으나 8년째 건강하게 살고 있다. 병원에서도 손쓰기 힘든 말기암 환자라 그 어떤 치료도 받지 못했던 그는 항산화에 도움이 된다는 음식과 함께 러시아에서 암 환자들이라면 누구나 먹는다는 차가버섯만을 꾸준히 먹었다고 한다. 말기암 판정을 받은 남편을 위해 독학으로 약초학을 공부했다는 할머니 몸에 좋다는 것들을 찾고 먹이고 이것저것 해본 결과 가장 효과가 좋은 차가버섯을 썼다고 한다 어느 정도 일상생활을 할수 있을 만큼 건강은 회복했지만 하루 서너 번씩 차가 탕약을 마시는 일은 빼놓지 않는다 차가 탕약을 마시는 일은 빼놓지 않는다 И стал, стал лучше себя чувствовать, конечно. Особенно когда вот первый это месяц еще не так, вот третий, четвертый месяц, то мы же год пили. Ну а какой? Я знаю, что я сам работал, хотя электриком в больнице, а знал, что такое рак. Правильно? Долго живут, Это год, полгода и все. И у меня настроение уже хуже.